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요즘 주식시장 분위기가 심상치가 않습니다. 미국 정부 셧다운 우려 속에 투자자들은 긴장감 속에서 쉽게 움직이지 못하고 있는데요. 하지만 이 혼란 속에서도 테슬라는 강하게 고개를 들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테슬라의 미래 모멘텀과 투자 심리 전환이 동시에 작동하게 된 내용을 다루도록 하겠고요. 끝까지 시청하신 분들에게는 폭등수의 종목 또한 오픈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기에 앞서 좋아요, 구독 정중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 뉴욕 증시부터 알아보겠습니다. 테슬라는 삼 점 삼 퍼센트 급등하여 주가는 사백오십구 달러를 기록하였고 시가총액이 일 점 오조 달러를 돌파했습니다. 금리 인하 기대감과 증시 랠리 속에 테슬라가 강한 상승세를 보인 겁니다. 특히 이날 미국 정부는 셧다운에 들어갔지만 민간 고용 둔화로 인해 연준의 금리 인하 가능성이 높아지면서 에스앤피 오백이 사상 최고치를 경신하는 등 시장 전체가 반등세를 보였습니다. 이렇게 강력한 상승 흐름을 이끈 직접적인 요인은 무엇일까요? 이 상승의 배경에는 테슬라의 삼 분기 전기차 출하량이 올해 들어 최대치 수준이 될 것이라는 보도 때문인데요. 이 출하량 증가는 단순히 수요 회복만 있는 게 아닙니다. 미국 내 세액공제 제도 종료 직전 구매를 앞당기려는 수요가 몰린 특수 수요 효과가 출하 실적에 반영됐다는 분석입니다. 즉 상반기 부진을 일정 부분 만회하면서 테슬라는 실제 가동 역량과 모멘텀 측면에서 강한 신호를 보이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테슬라 효과는 미국 시장에만 해당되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테슬라의 영향력은 이미 글로벌 시장으로 퍼져나가고 있었어요. 한국 시장에서도 이미 소비 지표를 흔들고 있는 모습이 포착된 건데요. 지난 팔월 온라인 쇼핑 거래액이 무려 이십이 점 사조 원으로 역대 최대치를 경신했다고 합니다. 여기서 주목할 부분은 자동차 분야의 주문의 급증입니다. 이 온라인 쇼핑 증가를 견인한 핵심 요인 중 하나가 바로 테슬라 신형 모델의 판매 급증이기 때문이죠. 실제로 테슬라는 지난 팔월 팔천 대 판매라는 기록적인 성과를 내면서 수입차 판매 일 위 자리에 올랐습니다. 이 수치는 트렌드와 온라인 쇼핑 시장 규모 자체에 영향을 줄 정도로 강력한 흐름이었어요. 그리고 이 흐름은 글로벌 전역에서도 감지되고 있습니다. 이번엔 무대가 유럽입니다. 테슬라는 유럽 시장에서 올해 들어 처음으로 월간 판매 증가세를 보여줬다는 소식이 나왔습니다. 미국에서 분위기가 살아나는 것에 이어 유럽에서도 분위기가 슬슬 올라오고 있습니다. 특히 덴마크에서는 전년 대비 판매가 무려 이십 퍼센트 이상 급등했고요. 프랑스와 노르웨이 역시 안정적인 흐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여러 거시변수에도 불구하고 테슬라의 글로벌 수요는 전반적으로 다시 꿈틀대고 있는 모습입니다. 테슬라의 수요가 다시 살아나면서 주가 상승에도 커다란 변화가 감지되고 있습니다. 상징적인 사건이 하나 있는데요. 테슬라 주가의 연이은 상승에 힘입어 일론 머스크의 자산 가치는 현재 칠백조 원을 돌파했습니다. 머스크가 가진 테슬라 지분 십이 퍼센트 가치가 폭등한 결과입니다. 그 가치만으로도 대부분의 국가 지디피를 능가하는 규모죠. 테슬라가 다시 시장의 중심 무대로 복귀하고 있다는 상징적인 사건입니다. 머스크는 이제 인류 역사상 최초로 조단위 억만장자가 될 가능성까지 언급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앞으로 시장에서 우리가 가장 주목해야 할 포인트는 무엇일까요? 저는 단연코 금리 인하 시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테슬라의 주가 반등, 수요 회복, 투자 심리 전환 등 이 흐름을 진짜 폭발적으로 증폭시킬 수 있는 게 바로 금리입니다. 현재 미국의 민간 고용은 빠르게 둔화되고 있고 셧다운 이슈까지 겹치면서 연준의 스탠스 변화 가능성이 급격히 커지고 있습니다.
시장에서는 올해 안에 또다시 금리 인하가 시작될 수 있다는 기대감이 형성되고 있죠. 실제로 시월 들어 페드워치에서는 금리 인하 확률이 칠십 퍼센트 이상까지 치솟으면서 시장의 초점은 완전히 언제 금리 인하가 되느냐에 맞춰지고 있어요. 연준이 실제로 금리 인하를 단행한다면 가장 먼저 반응하는 섹터는 테슬라 같은 대형 성장주와 기술주들입니다. 지금 시장의 흐름을 다시 한번 정리해보면 미국에서는 금리 인하 기대감과 함께 테슬라가 시장 반등의 불씨를 지폈고 전 세계적으로 판매 반등 조짐이 하나둘씩 포착되고 있습니다. 이제 중요한 건 타이밍일 건데요. 테슬라의 이 큰 흐름이 돌아서려는 이 구간에서 먼저 움직이는 자금, 먼저 포지션을 잡는 사람들이 다음 랠리의 주인공이 될 겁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는 이러한 시장에서 어떻게 해야 큰 수익을 얻어갈 수 있을까요? 테슬라 같은 종목에 올인하면 되는 건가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으신데 결코 아닙니다. 보유 자금이 큰 기관 투자자들이나 고래들은 한 종목에만 올인하지 않아요. 그들은 언제나 시장 전체의 흐름 속에서 핵심 축을 잡고 거기에 연계된 이 차, 삼 차 수혜 종목들까지 포트폴리오로 확장해 나갑니다. 그러면 그 핵심 축이라는 게 무엇일까요? 바로 시장 전체의 방향을 바꾸는 힘을 가진 종목, 그리고 그 흐름을 만들어내는 기업입니다. 그 중심에는 테슬라와 엔비디아 같은 종목들이 있습니다. 자, 실제로 이런 흐름은 과거 사례에서도 명확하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특히 테슬라가 전기차 시장의 중심축으로 부상했던 이천이십 년 전후를 보면 핵심축이 시장을 이끌고 이 차, 삼 차 수혜 종목들이 연쇄적으로 터지는 전형적인 패턴이 나타났는데요. 대표적인 사례가 바로 충전 인프라 기업 블링크 차징입니다. 당시 테슬라의 슈퍼차저 네트워크가 급속도로 확장되면서 전기차 충전 생태계에 대한 기대감이 폭발했고 블링크의 주가는 단숨에 이 달러에서 육십 달러, 무려 삼십 배 가까이 급등했습니다. 천만 원만 넣어서도 삼억이 되었다는 말이겠죠. 테슬라가 십 퍼센트 오르면 이러한 종목들은 삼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씩 상승을 보여줍니다. 그때 그걸 먼저 잡았던 사람들은 단순한 수익이 아니라 인생이 바뀌었습니다. 정말로요. 테슬라라는 핵심 축에 산업의 방향을 바꾸면서 그 주변의 기업들까지 함께 끌어올린 전형적인 그림이었습니다. 배터리, 충전, 리튬, 자율주행 반도체 등 관련 섹터 전체가 거대한 상승 파동이 만들어진 건데요. 즉 한 종목에 올인하는 방식이 아니라 핵심 축의 수혜군 확장 전략이 폭발적인 수익을 만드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흐름을 이야기로만 듣고 넘기시면 안 됩니다. 실제 시장에서는 이걸 먼저 읽고 움직이는 소수의 투자자들이 폭발적인 수익을 가져갑니다. 이천이십 년에도 그랬고 이천이십오 년 지금도 같은 패턴이 시작되고 있어요. 그때마다 이 차, 삼 차 수혜 종목들은 언제나 인생을 바꿀 만큼의 기회를 만들어냈습니다. 저희는 이런 기회들을 매일 시장 데이터를 통해 추적하고 핵심 수혜군과 포트폴리오 전략을 정리해서 실시간으로 공유드리고 있습니다. 이러한 정보들 소중한 제 구독자분들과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께만 오픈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여 방법은 간단합니다. 영상 아래에 더보기란을 클릭하시면 파란색 링크가 하나 보이실 건데요. 이 간단한 설문조사 진행해주시고 전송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확인 후에 순차적으로 정보 전달 드리겠습니다. 이건 단순히 한두 종목 정보가 아니라 시장의 큰 판을 먼저 읽어내는 전략입니다. 절대로 금전 요구 같은 거 하지 않고요. 무조건적으로 투자 권유 또한 하지 않습니다. 이러한 정보들 가벼운 마음으로 참고하시거나 실제 매매하실 때 보다 더 안정적으로 수익을 얻어가시라고 드리는 겁니다. 이십육 년을 바라보고 있는 지금 이십오 년은 여러분이 부의 추월 차선에 올라탈 수 있는 결정적인 해입니다.
지금이 바로 그 출발선이에요. 다음 파동의 주인공이 되실 분들이라면 절대 그냥 지나치지 마세요. 오늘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요. 구독과 좋아요 버튼 정중하게 부탁드리면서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